이 무늬의, 이 무늬의 시작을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다고 하셔서 그거를 이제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이 무늬는 어, 지금 오른쪽 끝에가 안뜨기로 끝나고 왼쪽이 겉뜨기로 끝났거든요. 근데 만약에 좌우를 안뜨기든 겉뜨기든 똑같이 하고 싶으면 홀수코로 잡으시면 됩니다. 시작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몇 코만 잡아볼게요. 여덟 코를 잡았고요. 뒤로 돌려서는 뭐 겉뜨기로 시작을 하든 안뜨기로 시작을 하든 상관없어요. 어차피 지그재그로 뜰 거라서 일단 뒷면에서는 저는 안뜨기로 시작을 했고요. 안뜨기 하나 겉뜨기 하나 그렇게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앞면으로 돌아와서는 무늬를 바꿀 거예요. 그러니까 두 단에 한 번씩 무늬를 바꿀 건데 앞면에서만 바꿉니다. 지금 이 짧은 실이 왼쪽에 있는 요 면이 앞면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늘에 안뜨기가 걸려 있으니까 겉뜨기로 떠주시면 돼요. 겉뜨기는 안뜨기로 뜨고 이렇게 계속 한 번은 겉뜨기, 한 번은 안뜨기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로 돌려서는 항상 그냥 바늘에 보이는 요 무늬대로 뜨시면 돼요. 겉뜨기가 걸려있으면 겉뜨기, 안뜨기가 걸려있으면 안뜨기를 뜨시면 돼요. 그리고 돌려서도, 돌려서는 이제 겉면에서 계속 무늬를 바꾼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겉뜨기로 끝났으니까 겉뜨기로 보이니까 안뜨기로 떠주면 돼요. 그리고 안뜨기는 겉뜨기로 뜨면 되고요. 네. 그리고 돌려서는 바늘에 걸려있는 코대로 떠주면 되고요. 앞으로 도-, 와서는 이제 바늘에 걸려있는 코에 반대 기호를 떠서 계속 그렇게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